안녕하세요. 네, 여울동물병원 수의사 강성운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 강아지 이름은 제니고요. 비숑이고 그리고 여자입니다. 나이는 올해로 이제 3살 됐어요. 중산술도 해서 앞으로 이제 건강하게 오래 잘 살 겁니다. <laughs> 이번에 새로 펫칼리지에 참여하게 됐고요. 앞으로 저희 제니랑 함께 여러분들한테 또 재미있고 유용한 팁을 많이 알려드릴 그런 계획입니다. 네, 앞으로 많이 봐주세요. 제니야, 인사. 저기 보고 인사. <laughs> 인사 안 할 거야? 오늘은 보호자분들이 이제 집에서 우리 강아지가 열이 높은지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는 팁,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람 체온은 정상 체온이 저희들이 이제 36.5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 강아지들의 체온은 37.5도에서 39도 정도가 이제 정상 체온입니다. 저희 사람보다는 거의 한 2도 내지 3도 정도 이제 높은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상태에서도 저희 강아지들 만졌을 때 열이 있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병원에 데려오신 분들도 계세요. 우리 아이가 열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알기 위해서는 평상시에도 우리 강아지랑 이렇게 스킨십을 하시잖아요. 이렇게 몸도 만져주시고 이렇게 다리도 만져주시고 이렇게 뽀뽀하신 분도 계시고 한데, 중요한 거는 이제 평상시에 우리 강아지의 체온이 이제 어느 정도 따뜻했는지를 이렇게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관심을 가지고. 그래서 활동을 막 이렇게 뛰어다니고 놀고 나서 이렇게 손을 댔을 때는 당연히 더 뜨겁겠죠. 중요한 거는 안정이 돼 있는 상태에서의 체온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가장 이제 허벅지 안쪽이나 만지기 가장 좋으신 쪽이 이제 허벅지 안쪽이라든지, 제니 이렇게 한번 올라볼까? 네. 가장 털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체온을 측정하기 좋은 곳은 우리 강아지들의 배예요. 우리 강아지들 이제 보호자분들한테도 배도 보여주기도 하죠. 이렇게 쓰다듬어 주면서 배 체온이 어느 정도 따뜻함을 유지하고 있는지 평상시에 잘 체크를, 그 느낌을 잘 기억을 하세요. 우리 강아지가 아프거나 해서 열이 발생하면 그것보다 더 뜨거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딱 만져보셔가지고, 아, 우리 애가 평소보다 뜨겁다, 그러면은 병원으로 한번 데리고 가셔서 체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체온계 없이 집에서 체온을 측정해 볼 수 있는 팁을 한번 알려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laughs> 인사했어? 네.